안녕하세요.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. 함께 나눌 본문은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본문입니다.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. 예레미야가 본 것은 무엇입니까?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 환상은 굉장히 참혹하고 비참한 모습이었죠. 땅의 혼돈과 공허한 것처럼 정말 황량한 상태, 또한 하늘이 빛을 잃어버린 것처럼 어두컴컴한 흑암의 상태를 그 환상 속에서 보게 됩니다. 또한 산들이 진동하고 요동치기 시작하는 모습들, 또한 사람과 새들, 마치 동물들이 다 떠나버린 상태, 좋은 땅은 황무지로 변했고 모든 성읍들은 무너져버린 이 모습을 그는 환상을 통해서 마주하고 보았습니다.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할까요? 지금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고 멸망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다는 거예요. 그들은 이제 폐허만 남게 되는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됨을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하십니다. 두 번째, 하나님은 유다를 향해 어떻게 예언하십니까? 이십칠 절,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. 지금 남유다가 겪게 될 그 모습은 아주 아주 처참하고 비참합니다. 남유다의 모든 땅이, 모든 백성들이 정말 다 황폐하게 되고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이 딱 한 가지만 약속하고 있어요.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? 내가 유다를 완전하게 진멸하지는 않으시겠다는 이 말씀이죠. 하나님이 유다를 완전하게 끝장내지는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세 번째입니다. 하나님이 유다를 그러면 어떻게 징계하십니까? 이십구 절과 삼십 절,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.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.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.
지금 하나님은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제는 어떻게 하십니까? 이방 나라와 이방 민족을 통해서 너희를 징계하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. 지금 이방 민족들이 공격해 옵니다. 그들의 기병과 그들의 활 쏘는 자의 함성이 그들에게 들리기 시작하고 모든 사람들은 그 적군들로 말미암아 도망치기에 급급하다는 것이죠. 자신들의 성읍과 자신들의 집을 버리고 도망치기 시작합니다. 이러한 심각한 문제는 지금 삼십 절에 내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, 지금 이 삼십 절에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? 마치 창녀가 사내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몸을 치장하는 것처럼 지금 유다가 이 위기를 넘기기 위해서 이방 나라를 통해서 정치적인 외교로 위기를 모면하고자 한다는 거예요. 그러나 이러한 인간적인 방법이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. 오히려 유다는 어떻습니까? 멸시를 당하고 모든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될 것을 지금 하나님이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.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유다를 징계하시되 진멸하지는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. 지금 유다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들이 받게 되는 징계와 심판은 굉장히 무겁고 굉장히 크고 분명하다는 사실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한 가지 약속을 남겨두셨어요. 내가 완전히 진멸하지 않겠다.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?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때문에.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지금 하나님이 여전히 유다를 보호하시고 유다를 지키기를 원하신다는 거죠. 하나님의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 이 유다에게 진노와 심판을 내리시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? 그들이 다시 영적으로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신랑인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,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이 징계와 진노를 통해서 그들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. 하나님의 진노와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때로는 하나님의 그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직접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. 우리의 죄가 없어서입니까? 우리의 문제가 없어서입니까? 아니요. 하나님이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오랫동안 참아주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